남남북녀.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 첫 겨울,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마지막 겨울. 처음과 마지막이라지만 제게는 똑같은 시간 똑같은 겨울입니다. 우리의 만남이 아직 채 익지 않았으니까요. 탐스럽게 무르익을 그날을 위해 지금 잠시 잠들 뿐이나 영원한 잠은 아니랍니다. 남남북녀 여러분, 그대들의 잔을 조금만 기울이시고 다 비우지는 말아주세요. 그대들의 꽃들을 다 꺾지 마시고 꽃다발 살포시 않고 웃어주세요. 우리들의 시간 속으로 다시 걸어가려면 저는 지금 잠을 자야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 첫 겨울에 저는 서울 오류동에 있는 남북사랑학교에서 한국사 강사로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이십사 개월이 흐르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삼 년 차를 바로 앞두고, 어, 어떤 사정에 의해서 한국사 강사를 그만두게 되었어요. 음, 굉장히 아쉽고 하지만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다행히도 학생들에게 좋은 강사로 기억에 남아서 이천이십 년에 우수 강사상이라는 큰 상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기쁘고 또한 학생들에게 정말로 감사드려요. 그들과의 만남도 하나님께서 이끄셨다면 이천이십 년에 어, 떠나야 하는 그 시점에도 하나님께서 섭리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미래에 또 그들과 만나게 될 날들도 하나님께서 이끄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부족하고 옹졸했던 기억들도 그리고 아이들을 사랑했던 그 수업 시간에 저의 마음도 지금은 잠시 접어두어야 할 시점입니다. 위대한 장군은 한 발 물러서서 내일을 준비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잠시 쉬는 동안 더 좋은 역사 수업을 위해서 더 많은 책을 읽고 또 더 좋은 글을 쓰면서 더 밝아올 하루를 기대하면서 하루하루 준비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저와 함께했던 남북사랑학교의 친구들, 가영이, 송이, 효심이, 현주, 준남이, 은성이, 예령이, 이력이, 위성이, 은하, 일미, 연룡이, 혁이, 세연이, 하윤이, 영이, 지욱이, 택성이, 태경이 모두 모두 이곳에서 꿈을 이루고 정말로 행복한 하루들을 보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